하야이요, 오늘은 실치만 호세케 비방가름. 모두 안녕, 마피아 시작해볼까? 사이다 하실 분. 이응이응 고고. 다 보냈어? 아임 시민 됐어요. 윤주야 쏘리요. 오케이, 경찰 죽었다. 헐, 경찰 죽었어. 어떡해. 나는 지율이 아까 무서운 사람이라고 했잖아. 그런가? 나도 살리자. 강지호 왜 죽이자고 했냐? 다음 편에 강지호 투표. 지율이 쏘리. Oh yeah! 아니 뭐 내 연기를 잘하긴 하지. 에?
띵동 쿠팡입니다. 어제 시키신 벨벳 프리티 큐티 잠옷 세트입니다.
네, 나가요. 잠깐.
서프라이즈, 생일 축하한다.
아 뭐야, 깜짝 놀랐잖아.
근데, 근데 감히 우리 죽이고도 마피아가 있어?
미, 미안해.
오케이, 다 같이 놀자.
이응 이응. 결국엔 다 같이 놀아서 해피엔딩. 이거 좀 이상한데? 이상하면 집 가야지.